사설까지 동원해서 문재인 정부를 물어뜯는데 혈안이 된 중앙일보입니다. 중앙일보는 2월 7일자에 정부 우왕좌왕 뒷북 눈치 보기 신종 코로나 사태 키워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놓습니다. 오락가락 정부 대응에 불신 커지고 방역망의 구멍, 확진자 느는데 바이러스와 전쟁 승기라고 자찬해서 눈총. 이런 식으로 오로지 문재인 정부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잘잘못과는 상관없이 물어뜯어야 된다는 중앙일보 종업원으로서 이 땅에 태어난 사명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말 같지도 않은 말을 구구절절 늘어놓다가 마지막에 결론으로 6일 오전 일본은 요코하마항에 들어온 크루즈선 전체를 봉쇄했다. 배 안에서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이다. 3,700여 명의 탑승객 전원을 열흘간 해상 격리했다. 예방조치는 과하다 싶을 만큼 강력해야 한다는 문대통령의 말은 이럴 때나 쓰는 것이다. 이렇게 물어뜯고 마무리를 합니다. 과연 사설을 쓴 중앙일보 종업원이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과하다 싶을 정도의 강력한 예방조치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가 중국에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인데도 대놓고 공항을 폐쇄하고 중국인은 입국 금지시키자는 것인가요? 아니면 중국 다녀온 국민들을 모두 잡아들여서 섬 같은 곳에 가두자는 것인가요? 그런데 이날 중앙일보 다른 종업원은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씁니다. 아베 크루즈 쇼크, 환자 추가로 41명 쏟아지자 항구 문 막아버렸다입니다. 기사를 요약하면 가토 후생상은 크루즈선에서 총 61명의 감염이 확인됐다. 크루즈선 감염자는 일본 입국 전에 확인된 것이다. WHO의 문제 제기에서 기타로 분류하기로 했다. 아베는 감염이 의심된 다른 크루즈선 입국을 거부하고 올림픽이 6개월 코앞인데 불똥 튈라 안간힘, 미국인 승객은 안전한 곳으로 트럼프가 구해달라 했다.
이렇게 행설수설하다가 마지막에 결론으로 배에는 총 56개국 국적자가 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요코하마항에 정박해 있는 크루즈선의 감염 문제는 이제 세계의 문제가 됐다면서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사설은 해상 격리를 잘했다는 식으로 추켜 세웠는데 다른 기사에서는 결국 아베가 해상 격리한 것은 전염병 예방을 위한 조치가 아니라 올림픽만을 생각하고 그런 것이다. 해상 격리는 세계의 문제가 되고 있다고 걱정합니다. 결국 해상 격리가 오히려 감염을 확대시키고 있다며 인권 문제 등을 거론하는 안팎의 비판에 직면하자 80대 고령자, 지병자 등은 우선 하선키로 한다. 검사에서 음성으로 판명되면 숙박시설로 이동한다면서 국제사회의 따가운 시선에 일본 정부는 물러섭니다. 제대로 된 언론사의 사설이라면 정부 대응을 무조건 비난하고 정부와 국민 간의 거리를 멀어지게 하려는 사설을 쓴다는 흑심을 버리고 대안을 제시하면서 잘못된 것을 조목조목 차분하게 비판해야 될 것입니다.